안녕하십니까. 칭찬대학교 총장 김기현입니다. 칭찬대학교는 2000년도에 사실은 시작되었습니다. 월드컵을 2년 반 앞두고 정말 친절한 대한민국 미소 인사 대화 칭찬이 가장 필요한 또 잘 안 돼서 이것만 고치면 월드컵도 성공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도 밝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미인대칭 국민운동본부를 만들면서 처음에는 사실은 세계 리더 대학 이런 이름으로 리더십 교육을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리더십 교육 물론 하지만 특별히 미인대칭 감사나 또한 특별히 그중에 칭찬에 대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좀 연구를 하고 가르쳐서 칭찬 문화를 형성하는 해야 되겠다. 정말 우리나라에 칭찬을 못하는 것도 아니고 안 해본 것도 아니고 좋은 거 다 아는데 칭찬 문화가 형성되지 않아서 한두 번 하다 그만두는 이런 현상을 보면서 정말 칭찬 문화를 펼치는, 칭찬을 바로 연구해서 바로 가르치고 교육하고 해서 대한민국의 바른 칭찬 문화를 형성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칭찬을 제가 아주 깊이 연구하고 또 준비해서 칭찬에 대한 책들, 미인대칭에 관한 책들을 종합해서 한 25권 제가 썼습니다. 예, 칭찬대학교에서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칭찬 박사과정, 정말 칭찬을 본격적으로 또 학문적으로 뿐만 아니라 가장 실용적으로 짧은 시간 안에 배울 수 있는 과정으로 칭찬박사 3급도 있고 칭찬박사 2급, 1급, 또 강사 과정까지 있습니다. 정말 이 칭찬만 제대로 배우면 내가 하고 있는 전문적인 그 지식에 내 업에 칭찬을 10%만 포함시키면 어떤 누구든지 전문가들은 다 성공할 수밖에 없도록 아주 파워풀한 칭찬 박사 과정이 있고 또 만병통치 운동지도사 과정, 그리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하는데 정말 칭찬대학에 오시면 행복합니다. 칭찬대학에 참여하신 분들은 가정이 달라지고 CEO로서 또 특별히 회사 경영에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 가장 부족한 부분들이 마케팅인 것 같아요. 또 가장 필요한데 뭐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발빠른 사람들 잘 하시기도 하는데, 현재는 옛날에는 신문에 광고를 내서 주로 했고 또 직접 전단지를 돌리고 했는데 요즘 그런 건 하지 않고 주로 제가 칭찬 신문을 가지고 있는데 칭찬 신문이나 제 블로그에 광고를 올려서 카톡으로 제가 300개 정도 단톡방이 있는데 그 카톡을 통해서 대부분 참여하시게 되고, 또 사람들이 소개로 해서 전국에 저에게 미인대칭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몇만 명 되고 실제로 강의를 들어서 본 사람은 수백만 명이지요. 제가 TV에서도 나왔고 또 뭐 방송 매체 여러 군데 이렇게 또 했고, 특별히 교회 같은 데서도 제가 강의를 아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제일 현재로 많이 하려고 있는 것은 결국 카톡을 통해서 활용하는데 이거 많이 부족하고, 그래서 이제 유튜브도 개설하고 또 이걸 활용하려고 하는데 아직 잘 안 되고 있네요. 그래서 우리 도움이 필요하고, 그래서 그런 방법을 구체적으로 지금 찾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집의 가훈이 미인대칭입니다. 미소 인사 대화 칭찬. 미소로 인사하고 대화로 칭찬하자. 눈 맞으면 미소 짓고 마주보면 인사하자. 그래서 이 미인대칭이 전 세계 제가 액자가 있는데 이 가훈을 저희 집 가훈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집의 가훈으로 좀 바꿨으면 그런 생각들이 있고, 특별히 칭찬에 대해서 이제 더 깊이 연구하면서 행복도, 자, 행복이 뭐냐? 뭐 여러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좋은 물건, 또 비싼 옷, 좋은 집, 좋은 차 내가 소유하면 행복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잠시 소유로 만족한 거고, 진정한 행복은 나와 나뿐만 아니라 더불어 살면서 다른 사람이 행복한 모습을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행복한 모습을 볼 때가 저는 가장 행복합니다. 내가 잘 될 때보다 내 친구가 잘 때 훨씬 기분 좋고요. 내가 어떤 거에 성공했을 때보다 내 주변 사람들이 성공했을 때 저는 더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공동우승 강조하고 사촌이 논사면 배가 아프고 형제가 논사면 배가 찢어지는 이 한국 문화를 사촌이 논사면 기립박수를 쳐주고 형제가 논을 사면 잔치를 해주자, 이런 슬로건으로 제 인생 좌우명도 또 우리 칭찬대학도 그런 정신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